Good Morning Embrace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룻기 1장을 마무리 지며 19절부터 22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그 두 사람은 길을 떠나서 베들레헴에 이르렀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니 온 마을이 떠들썩하였다. 아낙네들이 이게 정말 나오미인가 하고 말하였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들 마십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이제는 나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나는 가득 찬 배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텅 비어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께서 나를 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여 나오미는 모압 여인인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왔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렀을 때는 보리를 거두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룻과 나오미의 여정에 대한 정보는 하나도 없이 바로 베들레헴에 도착하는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1장의 시작은 베들레헴을 떠나는 룻과 나오미가 있고 마무리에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룻과 나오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씩씩하고 당당하게 떠났던 나오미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돌아오는 모습은 슬픔과 씁쓸함이 느껴집니다. 이제 이미 떠난 지 몇 년이 지난 상태에서 돌아온 나오미를 보며 마을 주민들은 떠들썩합니다. 환영을 해주며 나오미가 돌아온 것을 믿지 못하는 듯합니다. 이렇게 반겨주는 사람들에게 감사와 축복의 멘트를 줄 만도 한데 나오미는 이런 소리를 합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들 마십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셨으니 이제 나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여기에 나오미는 본인의 이름을 정말로 바꾸겠다는 것이 아니고 이름의 의미를 가지고 본인의 마음 상태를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의 뜻은 기쁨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반면 마라라는 이름은 괴로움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나오미는 지금 오랜만에 만난 마을 사람들 앞에서 나오미의 신을 자신의 신으로 받아들이겠다라고 고백한 룻도 앞에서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신가요? 여러분의 불평과 불만을 본받고 목격하는 이웃은 누가 있을까요? 나오미는 그러나 왜 불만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름을 마라라고 바꿔달라고 할 정도로 무엇이 그렇게 괴로움을 불러오고 있는 것일까요? 나오미는 지금 사랑하는 남편을 잃어서, 사랑하는 아들들을 잃어서 배가 고파서 불만하기 전에 다른 원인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오미의 불만의 원인이자 제1포인트는 하나님이었습니다.
2절 말씀에 하나님을 가리켜 나오미가 사용하는 단어는 샤다이입니다. 본문에 이미 번역되어 있는 것처럼 전능하신 분, 강력하신 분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을 사용합니다. 나오미는 지금 자신의 불행함과 괴로움의 원인이 우연이 아니고 당시 유행이던 다른 신도 아니고 하나님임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었고 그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사용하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즉 본인은 그 괴로움을 피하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했어도 피하지 못하는 하나님임을 느끼고 얼마나 강력하신지 위대하신지 경험을 하자 매우 괴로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주권이 빼앗기자 절망하는 나오미의 모습을 우리들 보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나오미의 행복의 기준은 본인이 노력을 하여 얻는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을 경험을 하자 나오미는 감사하고 행복해하긴커녕 괴로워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의 기준은 어떠하신가요? 하나님에게 가 있나요? 아니면 나 자신에게 가 있나요? 나오미에게는 행복의 기준이 자신한테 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위대하신 샤다이 하나님께서 나오미에게로부터 몇 가지를 빼어서 가시자 흘러나온다는 말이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에 있겠느냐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행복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떠날 때 가득 찬 상태로 떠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행복한 상태로 떠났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나오미가 떠난 베들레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러 있기를 바라시는 곳이었습니다. 또 아이러니하게 베들레헴 이름의 뜻도 빵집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더 이상 행복의 여지가 보이지 않아 다른 빵을 찾으러 떠난 나오미는 지금 무슨 고백을 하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결정을 했을 때는 행복했으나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을 발견을 하니까 행복할 이유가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고백도 마찬가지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발견이 될 때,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경험이 될 때 괴로워하며 거부를 합니다. 우리의 아픔과 죄의 해결책은 만물을 창조하신 샤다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막상 우리는 괴로워하였고 십자가에 그를 못 박았습니다. 우리 멋대로의 삶과 반대되는 구원의 삶을 우리에게 건네주시자 우리는 그리스도를 괴로워하였고 그로 충분해 하긴커녕 불평과 불만을 하였습니다. 우리의 행복과 기쁨의 기준은 항상 우리의 중심이 있습니다.
나오미는 스스로 마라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후에 여전히 나오미의 이름은 마라가 아닌 나오미로 나옵니다. 그렇게 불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상황에 따라 우리 자신을 괴로움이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괴로움이 아닌 기쁨으로 바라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괴로움인가요? 기쁨인가요? 하나님의 눈에 여러분은 여전히 기쁨이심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더해서 우리 멋대로의 신앙생활의 해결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행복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나 자신인가요? 하나님인가요? 그리고 나는 내 멋대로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보다 더 기쁨을 불러오나요? 그리고 여러분은 스스로를 괴로움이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나요? 무엇이 그 괴로움을 불러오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오미의 고백을 보며 그의 불평이 우리의 불평과 동일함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만족해하지 못했으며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기쁨을 찾지 못하며 내 멋대로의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불행과 아픔과 죄의 해결책 되시는 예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우리의 행복의 근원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다른 것을 쫓아다니며 살아왔던 불만의 모습을 이 시간 십자가 앞에 가져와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품어주시며 섭리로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최소 15분을 구별하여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